안녕하세요. 서른다섯 살에 정년퇴직하기 삼오정티비의 삼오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아파트가 있는데도 원룸 월세에서 살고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해요. 우선 제가 살고 있는 원룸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집에 들어가면 바로 부엌이 있고 왼쪽에는 화장실, 오른쪽에는 싱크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딱 잠만 자고 생활할 수 있는 수준의 방이 있습니다. 빨래라도 하게 되면 방에서 움직이기가 여간 불편한 게 아니죠. 방은 이게 끝이에요. 이 방은 이백에 이십팔입니다. 원래는 삼백에 삼십이었는데 제가 집주인이랑 쇼부 봐서 좀 깎았습니다. 서울에서 자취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가격이면 훨씬 열악하거나 이 정도 수준의 원룸을 훨씬 비싼 가격에 살고 계실 거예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저는 아파트를 한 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원룸에서 살고 있냐고요? 아이러니하게도 돈이 없기 때문입니다. 전세금을 빼주고 제가 들어가서 살 돈이 없어요. 제가 아파트를 장만할 때 칠천오백 정도가 필요했었어요. 전세가가 구천만 원이었으니까 일억 육천오백만 원짜리 아파트를 전세 끼고 칠천오백만 원에 구입한 거죠. 그때 당시엔 전세 세입자가 집주인인 저보다 부자였을 겁니다. 어쨌든 그분은 구천만 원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사람들이 아파트가 있는데 월세를 내고 비좁은 원룸에서 살고 있는 것에 의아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제게 선택권은 없어요. 제가 지금 불편함을 참고 견디지 않으면 더 좋은 미래를 꿈꿀 수 없으니까요. 제가 가진 모든 돈을 털어서 투자로 집을 구해놓고 투자금을 회수, 회수하고 이익을 실현할 때까지 참고 견디는 겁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서울 사람인 제가 서울에서 내 집 한 채를 갖는 것이 불가능하니까요. 요즘 서울 아파트 중위값이 십억 원이라고 하죠. 제가 열심히 일 년에 이천만 원씩 저축하면 오십 년, 그것도 아파트 가격이 오십 년 동안 안 오른다고 가정했을 때 제가 팔십 살에 서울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겠네요. 이게 투기이든 투자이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서울에 내 집을 마련할 수 있건 마련할 수 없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꿈, 꿈조차 꿀 수 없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열심히만 살아서는, 열심히 저축만 해서는 내 집 마련이라는 꿈조차 꿀 수 없는 현실에 살고 있어요. 최소한 저는 꿈을 꿀 수 있기에 결과가 어떻든 지금 현실에 만족합니다.
저는 지금 꿈을 꾸고 있어요. 십 년만 열심히 이렇게 원룸에서 투자하다 보면 서울에 제 집 한 채, 그리고 우리 가족들이 호화롭지 않아도 여유롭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꿈을 꾸고 있어요. 마시멜로 이야기 아시죠? 어린아이들에게 마시멜로를 한 개 준 다음에 몇 시간 동안 먹지 않고 기다리면 마시멜로를 한 개 더 준다고 하는 이야기요. 결국에 인내하고 기다렸던 아이들이 마시멜로를 두 개, 두 개를 먹었고 그 아이들이 커서 참지 못했던 아이들보다 성공했다는 이야기요. 저는 마시멜로 이야기를 믿습니다. 대한민국 청춘들 화이팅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